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는 사천항입니다. 자, 사천항이 예전에는 예, 조그만 항구였었는데요. 지금 예, 증축 공사들을 많이 해가지고 아, 항구가 엄청나게 큰 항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우리 예전에는 저 그림 그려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 그림 그려진 부분 안쪽으로 이렇게 항구가 이렇게 지어져 있었는데요. 지금은 증축을 해서 이렇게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저기 등대가 있는 곳에 예, 저기까지 항구였었는데 지금은 예, 여기를 이렇게 막아서 등대를 여기다 또 하나 설치했습니다. 자, 등대가 총 세 개이고요. 자, 항구가 엄청 커졌습니다. 자, 낚시 하시는 분들이 오늘 주말이래 가지고요, 예, 텐트를 치고 계시네요. 여기 삼치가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자, 오늘 물때가요 일물입니다. 일물. 그래가지고 물때는 별로 좋지가 않은데요. 낚시하시는 분들은 예, 좀 계시네요. 자, 여기는 이 테트라포트를 바다에 잠겨 있던 거 건져 갖고 와서 이렇게 홍합이 붙어 있는데도 이 홍합이 요 새카만 부분이 홍합입니다. 홍합이 말라서 예, 굴 껍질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따개비도 붙어 있는 상태로서 예, 붙어 있는 상태로 그, 그대로 말랐고요. 자, 여기 까만 게 보이는 게 홍합입니다. 중고를 사용했습니다. <laughs> 사천항에 돈이 없는가 봅니다. 중고로, 중고를 사서 이렇게 설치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는 같이 오신 일행분들 같아요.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에, 여기 낚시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졸라서 좀, 예, 아, 예, 삼치 잡으신 게 아니군요. 예, 놀래미를 잡으셨네요.
방송하시나 봐요.
예. 자, 놀래미하고 복어도 다 한 마리 잡아 놓으셨네요. 복어, <laughs> 복어, 복어는 뭐 세상 하식하실 분이 계세요?
놔줘야죠, 일단. 아니요, 이제 보여주기식.
<laughs> 아, 예. 자, 보여주기 위해서 복어를 잡으셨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방파제 뒤로 돌아가면 또 에, 원투 낚싯대를 던져 놓으셨네요. 안녕하세요. 삼치 좀 나왔습니까? 안 나왔어요? 자, 삼치가 안 나왔답니다. 자, 여기도 삼치가 많이 나오기는 하는 곳인데요. 오늘 물때가 안 좋아서 그런지 고기들이 안, 안 들어왔네요. 자, 여기는 사천항입니다. 사천항인데요. 공사는 네, 아직도 계속 하고 있, 있습니다. 자, 여기 바지선 있던 거는 떠난 것 같습니다. 자, 고기는 안 나오고 해서요. 예, 가면서 여기 카페가 하나 있는데요. 컨테이너로 예, 카페를 지어 놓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드리고요. 아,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수산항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수산항까지 쭉 에, 훑으려 그랬는데 집에 나와서 보니까 벌써 시간이 지금 시간이 한 세 시 반, 네 시 정도 돼 가고 있습니다. 요즘 다섯 시만 되면 깜깜해져 가지고요. 나 집에서 나올 때는 큰 마음을 먹고 나왔는데, 예, 영상 몇 편 못 올리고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이 올라가면서 주문진, 영진항하고 주문진을 한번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카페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자, 이쪽들은 컨테이너를 이용해서 이렇게 건물들을 지어 놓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건물, 예, 컨테이너. 이건 수출용 컨테이너 같습니다. 이렇게 기둥을 받치고요. 전체적으로 빔을 대서 이렇게 컨테이너로 건물을 만들어 놓았는데, 자, 여기는 스쿠버 체험장인가요? 자, 이렇게 근처에 있는 건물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컨테이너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자, 여기는 서핑 체험장이고요. 스쿠버는 아니네요. 서핑 체험장이네요.
자, 저기도 멋진 컨테이너로 지어놓은 건물이 있는데 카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건물을 한번 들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커피를 한 잔 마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촬영을 먼저 하고요. 주머니에 돈이, 커피값이 있나 없나 살피고요. <laughs> 돈이 있으면 한 잔, 커피 한 잔 마시고요. 없으면 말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컨테이너를 이렇게 모양을 내서 일자로 붙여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울퉁불퉁 들어가게끔 이렇게 들어가고 나오고 해서 멋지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 층은 커피숍입니다. 자, 이렇게 건물을 지으면 싸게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에, 카페 이름은 커피 창고 구백입니다. 구백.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각진 데가 많으면 공간은 좀, 예, 쓸모가 없습니다. 예, 일, 일반 가정용, 예, 가정집을 짓는다면 요런 거를 일자로 맞춰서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울퉁불퉁, 예, 들어가고 나가고 하면 공간 활용도가 좀 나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일 층에는 커피 주문 받는 곳 같고요. 자, 야외, 야외 커피숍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야외 강아지도 한 마리 있고요. 자, 이렇게 지어진 커피숍입니다. 자, 멀리서 한번 전경이 다 들어오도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 집을 촬영한다고 뭐라 그러네요. 강아지가요. 자, 이렇게 지어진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만 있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거 전부 컨테이너로, 컨테이너로 지어놓은 건물들입니다. 세 동이 동시에 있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 예, 오다 가다 지나시다가 예, 커피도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